9월 28일 토요일에 토트넘과 사우스햄튼이 맞붙습니다. 토트넘은 레스터와의 경기에서 VAR 골 취소 등 변수 속에 역전패했고 주중에 펼쳐진 카라바오컵에서는 4부 리그 팀에게 승부차기 끝에 패했습니다. 사우스햄튼은 본머스와의 홈경기에서는 1대3으로 패했지만 포츠머스와의 카라바오컵에서는 4대0으로 승리하면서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두 팀 최근 전적은 토트넘 기준 3승 1무 1패로 앞서 있고 토트넘 홈 기준으로 보면 4승 1패로 토트넘이 우위입니다. 최근 맞대결에서 무실점 경기는 없었고 최소 3골 이상 나왔으며 하센휘틀 감독이 부임하고 가진 토트넘과의 유일한 경기에서는 사우스햄튼이 승리했습니다. 다음은 토트넘의 예상 베스트 11입니다. 골키퍼에는 출산휴가에서 복귀한 요리스, 수비에 오리에, 토비, 베르통언, 로즈, 3선에 은돔벨레와 시소코, 2선에 라멜라, 에릭센, 손흥민, 최전방에 케인입니다. 풀백은 계속해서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고 앞선에서도 지난 주중 경기와는 완전히 다른 라인업이 예상됩니다. 다음은 사우스햄튼의 예상 베스트 11입니다. 골키퍼의 앵거스 건, 수비의 베르나레크, 베스테르고르, 요시다, 미드필더진의 소아레스, 로메우, 호이비어, 워드프라우스, 버틀란드, 공격에는 레드몬드와 채 아담스가 예상됩니다. 사우스햄튼은 주로 홈에서는 4백, 원정에서는 3백을 사용하고 있는데 앞선에서 많은 활동량을 바탕으로 라이프치히에서 보여줬던 강한 압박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키 플레이어입니다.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로는 델리 알리를 뽑아봤습니다. 이번 시즌 에릭센과 함께 부진하면서 최전방으로 볼 연결이 안되고 있는데 본인의 장점인 연계와 결정력을 통해 존재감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체력적으로 준비가 안 된 것으로 봤을 때 풀타임 출전보다는 후반에 교체로 출전이 예상됩니다. 사우스햄튼의 키 플레이어로는 나단 레드몬드를 뽑아봤습니다. 팀 내 최고 몸값 보유자이자 에이스인 레드몬드는 확실한 팀의 에이스입니다. 지난 시즌 전 경기에 출전할 정도로 체력도 좋고 앞선에서 상대 수비를 흔들어주면서 언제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한 압박으로 역습과 같은 공격 상황이 생길 때 본인의 장점을 더 드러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승부 예측입니다. 이번 경기 예상 스코어는 2대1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팀 스타일상 치고받으면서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트넘이 굉장히 부진하지만 우리가 아는, 기대하는 포체티노라면 이 상황에서 승리로 팀 분위기를 바꾸지 않을까 예상됩니다.